자유한국당 강령 전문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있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원칙의 헌법 가치에 기반하여, 그러니 헌법 가치라고 하는 것에 따라서 이 전문의 내용이 나오고 있다. 그것을 알 수 있죠. 그런가 하면 자유한국당 당헌 제이 조, 이것은 목적 조항입니다. 거기에는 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자유민주주의 이념과 시장경제의 원칙을 바탕으로, 따라서 이상에서 자유한국당은 시장경제 원칙을 준수한다. 이것을 알 수 있지요. 시장경제 원칙, 이것은 분명히 경제 원칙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경제 원칙은 어디에서 규정하고 있을까? 여러분은 경제와 법률은 다르다. 그래서 헌법은 경제까지는 규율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물론 어, 경제민주화 이런 것을 들었기 때문에 헌법에 그것은 들어있을 것이다. 이것을 알고 있겠지요. 그런데 대한민국 헌법은 대한민국의 국가작용에 있어서 전 분야를 다 규정합니다. 헌법 밖에 나가는 것은 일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경제를 어디서 규정하나 찾아보면 대한민국 헌법 제구 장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어, 대한민국 헌법이 정하고 있는 경제 질서, 경제에 대한 아주 핵심 조문이 될 겁니다. 이것은 헌법 제백십구 조 제일 항입니다. 대한민국의 경제 질서는 개인과 기업의 경제상의 자유와 창의를 존중함을 기본으로 한다. 이것이 원칙입니다. 헌법이 규정한 경제 질서는 자유경제 질서다. 그것을 알 수 있죠.
그런데 우리 국민들 가운데에는 자유경제라는 말보다는 자유시장경제 그런 말을 더 많이 사용하고 있다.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분명히 헌법과 다르지요. 그렇긴 하지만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어떤 연유로 그렇게 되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자유시장경제라고 하면서 어, 자유경제 질서로 이해하고 있다. 그것이 일반적인 경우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어, 기업의 자유를 우선적으로 보장하는 것을 가리킨다. 자유시장경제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해석을 하는 그런 그 소수파 경제학자 그룹도 있고 어, 그렇기는 한데, 그렇게 해석을 하게 되면 자유시장경제라는 표현은 헌법 제백십구 조 제일 항에 위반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중대한 헌법 위반이고 근본적인 이념이 다른 것이기 때문에 대한민국과 함께 갈 수 없는 그런 이론이 되겠죠. 그래서 어, 이것을 자유시장경제라고 하든 자유경제 질서라고 하든 그것은 헌법 안에서, 반드시 헌법 안에서 그 해석이, 그 이론이 완결될 때 그때만 허용이 된다. 이것을 알아두어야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왜 용어를 이렇게 혼용하게 되었나 한번 생각을 해보면, 우리 헌법은 자유경쟁 방식이라고 하는 것을 경제의 질서로 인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경제적인 어떤 그 특정한 사안에서 누가 어, 거기에서 승리할 것인가. 가령 경제적인 재화 한계가 있는데 열 명이 그것을 가지려고 한다. 그럴 때 누가 갖는 것이 옳은가? 이것을 다수결로 해서 정하게 되면 말 그대로 그 좌파가 이야기하는 경제민주화를 잘못 적용한 케이스가 될 겁니다. 대한민국 헌법은 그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이 경우에 어떻게 정하느냐? 자유경쟁으로 가장 먼저 그 경쟁에서 승리한 사람이 그 재화를 갖도록 한다. 이것이 바로 자유경제 질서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국민들은 시장을 바로 이러한 자유경쟁의 모델로 인식을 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옳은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제 어, 사회가 다양하게 됐죠. 그래갖고 시장이 처음 고안됐던, 내가 고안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놓치지 말기 바랍니다. 자연 발생적인 시장을 뜻하는 것이 아니다. 그런 뜻이죠. 고안된 시장은 과거부터 있던 것이 아닙니다. 그 역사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시장이 처음 고안됐던 때하고는 이제 사회가 현실 상황이 달라졌다 이런 것이죠. 그래서 현재는 시장이라고 하는 것은 자유경쟁 방식의 많은 방식 중에 하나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자유시장경제라고 이야기하면 좀 예스러운 맛이 있는 그런 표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그냥 그렇게 쓰는 것은 크게 문제는 안 된다 그랬는데 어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근래에 이 자유시장 경제라고 하는 것을 일종의 그 리버럴한, 경제에 있어서 리버럴한, 어, 결국은 기업의 자유를 우선적으로 보장하는 것을 추구한다는 의미에서 그렇게 풀이를 하게 되는 일이 종종 있었고, 이것이 이제 보도도 됐고 발표도 됐고 이렇게 됐는데, 그렇게 된 이후로는 이제 좀 유의를 해야 하겠다. 자유시장 경제라는 말은 자유경제 질서로 또 헌법이 그렇게 정하고 있으니까 거기에 따르자. 이렇게 이야기를 해두겠습니다. 어, 지금은 이제 정당 이야기를 하니까 대한민국의 모든 정당은 헌법과 법률을 준수해야 합니다. 예외는 없습니다. 보통 우리 국민들이 생각할 때 정의당은 어떠냐? 정의당은 원래 속칭 배째라 하는 정당이니까 상관이 없을까? 그렇지 않습니다. 헌법과 법률을 조금 더 어겨서는 정당으로서 유지가 안 되는 것이죠. 바로 없애버리게 됩니다.
따라서 자유한국당의 이러한 시장경제 원칙이라고 하는 이 부분, 이것도 대한민국의 헌법과 법률을 준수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은 자유한국당의 강령에 있고 당헌에 있고 한 이 시장경제의 원칙이라고 하는 것이 무슨 뜻일까? 그것을 살펴보기로 합시다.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런 이야기, 이런 것은 어떤 학문을 연구하는 데 있어서 혹은 어떤 이론을 학습하는 데 있어서 원론에 해당이 됩니다. 이 원론 부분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좀 애매하고 불명확하고 그렇기 때문에 좀 지루할 수 있습니다. 어, 공부를 좀 해도 뭘 배운 것 같지도 않고 스스로 설명하기도 어렵고 좀 그렇죠. 그렇기는 하지만 이러한 원론 부분을 좀 편하게 해보자고 키워드 암기하는 식으로 하는 것은 어, 그것은 결코 좋은 선택이 아닙니다. 시간과 노력을 충분히 들여서 어, 그야말로 자기와 어떤 일체화가 됐다 할 정도로 스스로 자기의 노력으로 그것을 깨우쳐야, 그래야 이 원론 부분은 제대로 알게 되는 것이다. 그런 것이죠. 또 그렇게 하는 과정에서 두뇌 능력도 개발이 되고 또 이것이 어, 서로 물고 물리는 관계입니다. 어, 풍부한 그런 아주 사고력도 어, 왕성하고 두뇌 능력이 아주 어, 우수한 그런 경우에는 또 더 잘하죠. 그래서 어, 점점 더 좋아지는 그런 관계에 있다. 공부를 하다 보면은 그렇게 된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노력을 아끼지 말자. 그런 이야기를 해두고 이야기를 계속하기로 합시다. 이 자유한국당 강령에서 핵심 가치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거기 두 번째 항목에 시장경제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항목에는 두 가지가 들어있는데 시장경제의 원칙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시장 질서 확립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대략 설명을 하자면 시장 경제의 원칙은 대한민국 헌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헌법 질서, 그 헌법에서 이야기하는 경제 질서 같은 것이고, 시장 질서 확립은 역시 헌법에서 이야기하는 그 질서를 담보하기 위한 방법, 거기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시장경제의 원칙이라는 부분을 살펴볼 텐데 여기도 역시 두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부분부터 시작을 하지요. 첫 번째 부분은 이런 내용입니다. 개인과 기업의 자율과 창의가 존중되고, 그런데 어, 여러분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죠. 아, 헌법하고는 다르구나. 알아차리셨습니까? 헌법을 소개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백십구 조 제일 항입니다. 개인과 기업의 경제상의 자유와 창의를 존중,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양측을 비교를 해보면 서로 다른 부분은 헌법에는 경제상의 자유 이렇게 되어 있지만 어, 자유한국당의 강령에는 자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앞에 경제상의라고 하는 부분은 차이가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 이 강령에서도 어차피 경제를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은 이제 소거를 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남은 것은 헌법에서 경제상의 자유라고 한 것이고 자유한국당 강령에서 경제상의를 보충해 준다면 경제상의 자율이라고 한 겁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다른 것일까? 헌법과 다르면 안 된다고 했는데 그러면 자유한국당은 위헌정당인가? 고민을 해봐야 하겠죠. 여러분은 이번에도 그렇지만 다른 경우에도 바로 이와 같은 문제를 만나면 책을 찾거나 구글을 검색하거나 그렇게 하는 것은 앞으로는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스스로 생각을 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그렇게 하기로 합시다. 먼저 이 지금 차이가 나는 부분은 헌법이 자유라고 했는데 자유한국당에서 자율이라고 했다. 그런 것입니다. 우선 자유와 자율을 두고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먼저 떠오릅니까?
어, 분명하게 이것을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분도 있겠지만, 일단은 만일 내가 일 대일로 바로 어, 당신께서는 이 자유와 자율을 어떻게 다르게 생각합니까? 하고 마이크를 갖다 대면 머리가, 머릿속이 하얘지겠죠. 평소에 알고 있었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물어보면 어, 캄캄해지는 것이 보통 당황하면 그렇게 되는 것이지요. 그냥 생각을 해보면 자유라고 하는 것은 거꾸로들 그 개념 정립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유가 무엇인가를 설명하라고 하면 설명을 못하고 자유가 없는 상태가 무엇인지부터 설명을 하기 시작하지요. 출발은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자꾸 그런 생각을 하다 보면 자유가 무엇일까 해서 바로 그냥 어, 직접적으로 시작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 정말 두뇌가 자유로워지는 것이죠. 자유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영어로도 프리라고 해서 무엇인가 없다, 탁 트여 있다, 비어 있다 이런 느낌이 들고, 자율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제복을 입었다든지 어, 가지런하게 어, 줄을 세워 놓았다든지 이런 것이 이미지가 떠오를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아주 초보적인 단계에서 좀 더 이야기를 해보기로 합시다. 자유라고 하는 것은 이렇습니다. 어떤 그, 어, 벌판이 있다고 합시다. 풀밭 같은 넓은 풀밭이 있는데 거기에 어, 우리 국민 개인이 거기에 혼자 서 있는 것이죠. 이제부터 여기에서 내가 오늘 걸어간 데까지는 전부 내 거다. 가령 그런 어떤 약속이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그저 최선을 다해서 자기가 갈 수 있는 방향으로 가겠죠. 빨리 갈 겁니다. 그런 모습을 생각하면 됩니다. 이럴 때 어떻습니까? 내가 저기까지만 가야지, 거기까지만 가고 말아야지. 그런 사람도 있겠지만 아마 내가 생각하기에는 갈 수 있는 데까지 가야지 이럴 것 같습니다. 바로 자유라고 하는 것이 지금 출발해서 밖으로 달려나가는, 추진해가는 이런 모습이라고 할 때는 아예 한계를 생각하지 않는다 하는 것이죠. 최선을 다해서 그냥 달려갈 뿐입니다. 자유의 어떤 힘의 움직임, 그 움직임의 방향이 좀 그려지십니까?
그런 일을 할 때 자기의 모든 에너지를 투입을 해서 달려나가는 겁니다. 이러한 심적 상태는 아주 적극적이고 열정적이고 그런 것이죠. 최대한, 그러니까 이것도 한이라는 글자가 붙는데 최대를 추구하라. 할 수 있으면 끝없이 하라. 이런 것이 바로 자유가 이야기하는 아주 파워풀한 그런 이미지인 겁니다. 그것이 우리 대한민국 헌법 제백십구 조 제일 항이 보여주고 있는 삶의 모습, 경제 질서인 것이죠. 그런데 자율이라고 하면 어떤 것이냐 하면 우리가 어떤 사람이 서 있습니다. 거기에서 앞으로 전진하는 것은 맞는데 어디까지 간다 하고 전방에 한 백 미터 되는 곳에 푯말을 세워 놓습니다. 여기까지라고 하는 한계를 먼저 정해 놓는 것이죠. 그리고 거기까지 갑니다. 이것이 자율입니다. 그러면은 그것을 그 한계를 누가 정했느냐에 따라서 이름은 달라져야 하겠죠. 남이 정하면 타율이고 스스로 정하면 자율인 겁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백 미터 앞까지 간다고 하면은 에너지는 백 미터 앞까지 갈 만큼만 투입을 하겠죠. 바로 그런 겁니다. 소극적이고 차분하고 그렇기는 한데 분명히 발전은 발전이겠죠. 그래서 어, 단어만으로 두고 보게 된다면 자유한국당의 강령은 바로 이런 쪽 자유를 이야기하고 있더라. 그래서 이렇게 자유와 자율을 한번 구분을 해보았는데 여러분도 스스로 이렇게 설명을 해보십시오. 설명할 수 있는 방식은 수천 가지, 수만 가지가 될 겁니다. 그리고 자유한국당의 강령에서 자유가 아닌 자율을 이야기했다. 그러면 왜 그랬을까? 그것을 이제 이렇게 풀이를 해볼 수 있겠죠. 대한민국 헌법과는 다른 입장이기 때문에 자율이라고 넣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유한국당의 시장경제의 원칙이라고 하는 것은 대한민국 헌법이 규정하는 자유경제 질서하고 다른 것이어야 합니다. 분명한 것은 다른 것은 다른 것이다. 이런 것이지요.
자유경제 질서와 다른 것이고 스스로 한계를 정할 것을 어, 가장 먼저 한계부터 정하고 출발할 것을, 자율은 그렇습니다. 한계가 먼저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것은 어, 약한 의미가 되었다 하더라도 계획경제에 가깝다. 왜냐하면 그 구간을 반드시 정해야 하기 때문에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어, 이것은 그냥 생각해 본 것인데 농담은 아니고 진지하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유한국당에서 비록 자율이라고 썼지만 실은 자유라고 써야 할 것을 잘못 썼을 수도 있다. 그런 경우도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어느 쪽일까? 자유한국당에서는 이것을 아주 그 심도 있게 토론을 하고 과연 우리의 이념은, 이 경제에 관한 이념은 어떤 것인가? 자유가 아니라 자율이 맞는가? 아니면 헌법 합치 쪽으로 자유로 바꿀 것인가? 이것을 고민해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